둘, 셋, 넷. 어? 어? 하나, 둘. 어? 처음에 손을 놓- 놓고 있다가 하나 갈 때 뻗어. 잡고 치는 거야. 알았어? 아,
야, 안 하면 야.
아, 야, 야.
마이, 마이, 마이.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마이. 걸어, 걸어. 얘들아, 점프하지 말고 걸어. 아, 있는 거 잡을 줄 알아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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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렇지. 야. 와, 그렇지. 아, 잘했어.
에이, 야.
손동작 마지막.
아니, 팔 안 펴지잖아. 왜 너 손 심하냐? 우리 적극적으로 해야지. 팔 펴야지, 팔.
그렇지, 말씀.
아이, 든다, 밀어줘야지. 그렇지.
줘. 야, 지켜. 저기야. 그렇지.
더 밀고 가, 밀고.
아, 여기. 아, 마이 아래. 옳지, 잘했어. 어, 좋아.
어허이. 팔이 구, 야. 팔이 구부리잖아, 팔꿈치가.
빨리 걸어. 야, 걸어. 빨리 와. 그렇지. 야, 걸어. 야, 빨리 와. 빨리 뛰어. 계속 걸어. 와, 와, 와. 그렇지. 야, 걸어. 그렇지.
그렇지.
걸어. 앞으로 걸어.
그.
전진이니까 아무 말 나와도 돼.
더.
아무 말. 아무 말 나와도 돼. 빨리 걸어. 아, 해, 마이.
야, 야, 손등이다.
야, 마이도 하나도 안 해. 야, 마이. 마이. 아, 더 빨리. 마, 마이. 마이 한 번 더.
야, 너 신발, 네, 따로 신고 온 거지?
야.
따,
아, 선생님 제가 신으라 했어요. 그렇지. 들지 말으면 딱 잘했는데. 어? 어.
자, 밀고.
아, 걸어, 그냥 걸어. 하나, 둘, 셋, 쭉. 그렇지. 잘했어. 하나, 둘, 셋, 쭉. 그렇죠.
더, 좀만 더 세게 쳐.
둘, 셋. 그렇지. 잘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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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잘했어. 뛰어. 그렇지. 어, 뛰어, 뛰어.
마이까지 하면 더 좋겠다.
그렇지. 뛰어. 원, 둘, 셋. 그렇지.
야, 지금 자꾸 손 등에 맞잖아. 오케이, 잘했어.
하나, 둘, 셋, 쭉.
아, 왜 영디 빼고 기다리냐. 밀고 와야지.
야, 걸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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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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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그렇지.
뛰어, 뛰어.
그렇지.
뛰어, 뛰어. 오, 잘했어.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야, 미끄러져.
아, 야.
아, 뛰어, 뛰어. 아, 그렇지. 뛰어, 뛰어. 그렇지. 야, 뛰어. 그렇지.
아유, 왜 드냐. 밀어야지.
안 돼. 어? 선생님 짧게 줘봐요. 그렇지. 들지 마, 들지 마. 다리 나지 마. 아, 여기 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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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그렇지. 걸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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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렇지. 그, 그냥
밀고, 밀고 와야지, 밀고.
그렇지.
그렇지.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그렇지.
아.
그렇지. 야, 야, 슬리퍼, 야, 이.
아, 여기, 아. 그렇지, 잘했어.
자, 저, 자, 좋아.
아, 그렇지, 걸어, 걸어, 걸어.
아니야.
그렇죠. 아무 말이나, 그냥 아무 말이나. 아무 말이나 나오는 발.
더, 더, 공 더, 좀 더 높게 해, 더 높게.
어, 그렇지. 아, 여기 봐. 아, 여기 봐.
아야, 너 나중에 영상 봐봐라.
아, 여기 봐. 아, 여기 봐. 어, 바꿔.
너 오늘 영상 올릴 거야, 진짜.
사진 찍었죠? 어, 그렇지. 잘했어. 어, 어, 빨리 들어와. 아, 준비.
자, 못하면 이제, 아, 영상이 오는 거야. 영상이 나오는 거야.
그렇지. 아, 여기. 들어와. 아, 여기, 아. 그렇지. 쑥 들어와. 하나, 둘. 그렇지. 아, 준비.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아, 준비.
팔 펴, 팔, 팔.
하나, 둘. 팔 접지 마.
아니야.
팔 접지 마. 팔 접지 마.
손등이장.
팔 펴. 팔 펴.
손, 야, 손등 맞으면 안 돼.
그렇지. 야, 들어와. 멈춰.
야, 연예인, 잘해야지.
그렇지. 아, 여기. 그렇지. 팔. 계속 쉬어야 돼. 야, 선생님이 많이 더.
그렇지.
그렇지.
아이, 기다려야지.
야,
재현아, 사망이다.
그렇지. 중심 뒤로, 중심 앞으로.
어허이.
그렇지. 야. 중심 앞. 그거 왜 그러냐면은 공을 볼 수가 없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먼저 내가 정, 전진을 하기 때문에 옆으로 갔을 때 잡히지가 않는 거야. 자, 자세가 안 나오는 거야. 내가 준비를 하고 있으면서 발을 내가 하나 시동을 걸어냈잖아요. 짧게. 짧게 하면서 시동을 걸면서 만약에 그 공이 이쪽으로 가는지 이쪽으로 가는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죠? 그러면 내가 처음에 이제 사람이 딱 치려고 할 때, 딱 치려고 할 때 그때 나도 한 발을 떼어요. 왜? 가만히 있다가 딱 출발하는 것보다 조금 시동 걸었다가 가야지 더 빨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듯이 하나 있는데 옆에 one, two, 어? 쭉, one. 이런 식으로 발이 스텝이 돼야 돼, 스텝이. 그렇지, 잘했어.
와, 오늘 잘한다.
어. 마이 안 했어, 너 마이 저기 팔굽혀펴기 다섯 개.
자, 사,
어. 빨리 해! 해!
상체 낮춰, 상체, 상체.
팔 펴!
상체.
어, 팔 펴! 아, 어허, 들어와.
너 골키퍼 훈련하냐?
그렇죠. 철저히 차지.
자꾸 공만 잡어.
아.
입이 많이 좋아졌어.
그렇지, 야.
그렇지, 우리
아, 여기 봐. 봐봐, 잡지 마. 낮춰, 숙여.
상체가 너무 높아.
아, 여기야, 숙여. 야, 누가 너 안 막냐? 왼발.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나이스. 박수.
머리만 묶으면 좋겠다.
그렇지. 애, 애들아, 여기다 맞추면 안 돼. 팔 접지 마. 더 나가, 더 나가. 낮춰. 숙여. 그러고 다녀. 너 그러고 다니면 진짜 잘할 것 같아. 팔 접지 마. 어, 숙여. 어, 어. 그렇지. 근데 팔 접는 게 좀 약간 아쉽다. 많이 안 했다, 너.
더 밀고 나와, 이 멈추냐. 밀고 오면 더 좋은데.
어, 여기. 그렇지.
야, 손등 아니라니까, 저거.
그렇지. 아, 쭉. 아, 쭉. 아, 쭉.
그렇지. 많이 줬어. 운동 시간이 제일 안 좋았는데.
왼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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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냐.
그렇지. 아, 여기. 오, 좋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하란 말이야.
어, 야, 낮춰. 팔 펴. 좋아, 잘했어. 아, 여기 봐. 그렇지. 아, 여기 봐.
야, 운동하는 시간보다 쉬는 시간이 더 많으면 어떡하냐고.
옳지. 아, 여기 봐. 그렇지. 아, 여기 봐. 아, 여기 봐. 팔 접지 마. 팔 좀.
무릎, 무릎, 나, 무릎 잡아, 무릎, 무릎, 무릎. 무릎 낮춰.
아, 여기. 아, 여기. 야, 거, 사이드 스텝을 하지 마.
야, 감정, 야.
걸어. 뛰어, 뛰어.
야, 감정이 없어, 감정이, 감정이.
아, 바꿔. 아, 다. 중앙, 중앙. 중간, 그렇지. 낮춰. 다시 낮춰. 무릎 낮춰라. 아. 아, 봐. 빨리 와서. 더 타고 들어와. 파고 들어. 파고 들어. 파고 들어. 왼발이. 잘 들어. 얘들아, 잘 들어. V로, V로 움직이는 거야, V로. 어, V로. 이렇게 해서 하면은 기다리고 해서 내 몸이 어디로 가? 내 가슴이 어디로 가? 어? 지주대로 가지? 그러면 공이 어디로 가겠어? 이쪽으로 가는 거야. 어? 항상 사선. 마지막에 푹 막어. 그 다음에 내 자리 들어와. 또 막어. V야, V 알았어? V야. 알았어? 아, 빨리 파고들어. 또 파고들어, 파고들어. 기다리지 말라 했잖아.
아이, 진짜, 바보.
다시. 아, 다시 한 번만 더 기다리면은 팔굽혀펴기 이십 개 시킨다.
빨리 가, 빨리.
아, 아, 빨리 파고들어.
이, 자, 이십 개 해라, 이십 개 해.
아, 빨리 들어와.
이십 개 해라, 이십 개 해라.
어, 기다리지 말라 했잖아. 빨리 들어와.
머리가 안 좋은가 봐, 쟤.
이십 개.
너 이십 개 해. 잘 됐다.
여기, 지금 여기 내, 내 시선에서 이십 개.
아.
아, 들어와. 아. 그렇지. 아, 여기.
그렇지.
아, 여기.
그렇지. 아주 좋아.
아, 여기 몇 개 했어? 아,
자, 근데 아무 효과음이 없다.
아, 여기. 아, 여기.
봤지? 마이 하고 해.
아, 빨리 안 가? 아, 여기.
마이, 마이, 마이.
아, 여기. 몇 개 했어? 어?
여덟, 아홉, 열. 어, 잘했어. 야, 너 어디서 내 시야에서 하니까. 다 잡아준다. 둘, 아, 여기야. 셋, 아, 여기야. 팔수. 넷, 아, 저기.
아, 마이 하는 게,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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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마이.
아, 여기. 일곱, 아, 여기. 여덟, 아, 여기. 아홉, 아, 여기. 열. 어, 잘했어.
됐어.
아, 여기 오른발.
마이, 마이.
아, 공 빨리 줘야지. 어, 빨리 가. 걸어, 걸어, 뛰어가, 그렇지. 어, 뛰어가, 뛰어가, 그렇지. 그렇지, 뛰어가, 그렇지. 잘해. 아, 또 뛰어가. 아, 여기 또 가. 아, 뛰어, 뛰어. 그렇지, 또 뛰어가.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 뛰어가. 아, 뛰어가. 어, 뛰어가. 어, 바꿔.
하나,
그렇지. 너 잘하면 시합 뛸 수 있어. 그렇지.
아, 여기 봐.
넷,
야, 빨리. 뛰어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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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람쥐야, 다람쥐. 경신 다람쥐.
아, 여기야.
그렇지.
아, 빨리 일어나, 일어나. 아, 여기.
여섯,
아, 여기 봐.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여기 봐. 아, 여기 봐. 아, 여기 봐. 아, 여기 봐, 빨리 봐.
열하나,
야, 어느, 어느 세월에 사이드 스텝 할래?
야.
어, 손 잡아, 이제. 둘, 아, 또. 아,
저 밀고 나가. 세우지 마. 무릎 세우지 마.
아, 또 가. 그렇죠.
무릎 세워. 무릎 버텨. 무릎 버텨. 미리 앉아. 앉아, 앉아.
아, 발 가야지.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막으라고, 막어.
아, 또 나랑 일자. 아,
저 세운다니까, 무릎.
아, 나랑 일자. 아,
저 버텨. 무릎 버텨요. 무릎.
아, 나랑 일자.
그렇지. 오케이.
거예요, 선생님? 아, 여기.
딱 밀고 와. 딱 밀고 가, 밀고 와. 그렇지. 됐어. 자, 밀고. 아니야, 던져줘, 던져줘, 던져줘. 그렇지. 아, 높, 공이 높다, 높아, 높아. 공이 높아. 나, 낮은, 낮은 데서. 그렇지. 그, 아니야, 자, 끊잖아. 밀고 가. 끊지 말고. 그렇지.
숙여서. 숙여. 그렇지, 숙여.
그렇지.
숙여서 공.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잘해. 좋아.
숙여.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들어본다. 밀어, 밀어.
숙여, 숙여.
밀어, 밀어. 아이고.
다리 빛나지 마. 숙여.
그렇지.
왼손은 구십 도. 구십 도. 아, 구십 도. 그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이 손바닥이 안쪽을 보고 있잖아, 그지? 이 손바닥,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빼. 그렇지. 그 상태에서 살짝 팔꿈치를 구부려봐. 어깨가 더 벌어져, 안 벌어져?
가 귀 밑으로 내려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 상태에서 왼발 나와. 왼발 나와, 왼발. 왼발 나온 상태에서 주먹 줘, 주먹 줘. 내 주먹을 치는 거야. 타. 아. 알았지? 아? 야, 팔꿈치가 먼저 나오면 안 돼. 손목이 먼저 나와. 아. 그렇지. 배드민턴은 팔꿈치가 먼저 나오는데 공격은 손목이 먼저 나와야 돼.
얘네들 더 들어야지. 뭐, 더 들어야지, 얘 손을.
알았지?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던져줄 거야.
야, 얘네들 여기 들어야지. 여기서 쳐야지. 여기서, 여기서 치잖아.
던져주면 이렇게 있다가 준비.
여기서 쳐야지.
하나, 둘, 멈춰. 멈춘 상태에서 선생님이 공 던져주면 딱 바닥 여기다 때리는 거야. 알겠니? 네. 한번 도와줄 거야. 하나, 둘, 빵. 그렇지. 따라가. 어깨 따라가. 야, 얘들아. 어, 해. 시작. 소리 내려서 하잖아. 오른발 하나, 준비. 시작. 그렇지. 손이 어디를 어디서 시작해? 그렇지. 시, 손 시작. 아하, 왼발 나, 오른, 오른발 나오지 말라니까. 시작. 그렇지. 준비, 시. 야, 얘들아.
네.
시작 붙여. 시작.
아따, 야. 아니.
아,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팔꿈치 붙여야 돼, 그렇지? 그렇지, 시작. 아, 어, 날아가면 안 돼. 오른발 나와. 아, 시작. 더 올려야 시작. 그렇지, 시작. 그렇지, 시작. 아, 나세.